의사단체에서 정부는 의사를 이길 수 없다고 하지만 의사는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전국 의사 총궐기 대회에 제약회사 영업사원을 강제 동원됐다는 주장이 확산됐습니다. 이후 이 글을 올린 직원의 제약사 제품을 불매운동하자는 이야기가 의사 커뮤니티에 올라왔다는데 복지부 차원에서 확인하고 계신지요?
이것이 사실이면 의료법령 위반이 되겠습니다. 그 합당한 책임을 묻겠습니다. 의사단체에서 정부는 의사를 이길 수 없다고 하지만 의사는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정부는 그간 의사의 반대에 가로막혀 개혁을 이룰 수 없었던 과거와 이러한 경험을 통해 굳어진 잘못된 인식을 반드시 바로 잡겠습니다. 국민의 지지와 성원이 있기 때문에 후퇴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더는 의료개혁을 늦출 수 없습니다. 특정 직역의 반대에 밀려 또다시 물러선다면 대한민국 의료의 발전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정부는 국민만 바라보고 흔들림 없이 의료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
전국 의사 총궐기 대회에 제약회사 영업사원을 강제 동원됐다는 주장이 확산됐습니다. 이후 이 글을 올린 직원의 제약사 <coughs> 제품을 불매운동하자는 이야기가 의사 커뮤니티에 올라왔다는데 복지부 차원에서 확인하고 계신지요? 그리고 사실이라면 법적 대응도 가능한 것인지요?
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글이 올라왔던 것을 확인하고 있고 경찰청과 함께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사실관계 확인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사실이면 일종의 이거는 의료법령 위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령 위반이 확인이 되면 그 합당한 책임을 묻겠습니다.
네, 다음 이현정 기자님.
예, 서울신문 이현정입니다. <clears throat> 각 의대로부터 어떤 식으로 의대를 운영할지에 대한 계획까지 받으셨다면은 그 계획에 뭐 예를 들어 교수 증원 계획이나 뭐 강의실 등 시설 확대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좀 구체적으로 포함되어 있는지 이렇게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차관님께는 지금 현재 비상진료 체계가 전공의 없는 상황을 가정해서 설계가 됐는데 그 전임의와 의대 교수까지 동참하는 상황을 가정해서 비상진료 체계를 보완해 나가고 있는지 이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전임의 교수까지 동참하는 상황에 대한 정부의 대응 방안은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먼저 답변 드리고 첫 번째 걸 우리 국장님께서 그 비상진료 체계는 지금 이미 전공의들이 상당수 빠져 있는 상태를 전제로 이제 짜져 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전임이나 교수 부분까지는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질문이신데요.
전임의는 지금 현장에서 많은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재계약률이 많이 상당히 좀 올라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우선 드리고요. 그리고 그 교수님들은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의 본분은 환자의 곁을 지킬 때 그것이 진정한 이제 의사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들 아마 교수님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고요. 저희들 짜는 비상진료 체계는 최악의 상황까지 상정을 하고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체계로 구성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우리 첫 번째
예, 질문하신 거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학별로 제출한 자료에는 저희들이 현재 대학이 의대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현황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증원하는 경우에 필요한 여러 가지 교원이라든가 또는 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어떤 식으로 기대하는 만큼 증원에 따른 어느 정도의 여건을 갖출 것인지에 관한 부분들도 봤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저희들이 검토할 예정이고요. 각 대학별로 사실은 제출한 내용들이 다 상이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적절치 않고 그거는 저희 심사 과정에서 심사위원들이 평가를 하실 것으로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추가 질의 없으시면 예, 현장에 참석하신 기자분, 추가 질의 있으시면 예.
여기.
네, 한겨레 추가 질의드리겠습니다. 전임의 재계약 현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어제 말씀 주셨었는데요. 지금 어제 기준으로, 그러니까 현 시점 기준으로 어느 정도 재계약률이 나오고 있고, 또 평소 평년에 비하면은 많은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이것이 향후 지금 의료 체계를 유지하는데 지장이 갈 수준이라고 판단하시는지 여쭙습니다.
예, 재계약률 통계는 나중에 좀 추후 확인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평소와 차이가 나는지 부분도 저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물론 평소보다 지금 아마 낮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최근에 비상진료 체계에 여러 조치들이 취해졌고 현장 상황을 현장에 계신 뭐 원장님들 또 진료 부원장님들 이런 분들하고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현장 상황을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현장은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예정된 수술이나 진료 이런 것들이 뒤로 많이 좀 밀려서 국민들께서 불편을 겪고 계신데 현장은 그 캐파에 맞게 중증 환자 중심으로 우선순위를 두고 이렇게 진료를 진행하고 있고, 아시는 것처럼 뭐 입원율이라든지 수술 진행하는 비율 이런 것들이 평상시보다 많이 지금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서는 나름 또 인력을 운영하는데 어느 정도 또 여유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중증 중심으로 재편이 되어서 환자 진료하는데 참 차질이 없도록 저희가 그런 쪽에 지원하는데 좀 최우선을 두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추가 질의 없으시면 예, 다음으로 온라인으로 전달된 기자분들의 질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연합뉴스 성서호 기자님 질의 3개 주셨는데 먼저 2개를 묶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중대본 발표에서 나온 전공의 미복귀 증거는 어떤 것들을 뜻하는지요? 어떤 기준으로 미복귀를 최종 판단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현장 점검은 오늘이 마지막인지요? 그리고 바로 처분에 대한 사정 통지를 진행하실 계획이신지 부탁드립니다.
예, 미복귀 증거는 그야말로 가서 현장 가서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한 겁니다. 예, 현장에 출근하지 않았다. 이것이 확인이 되면 미복귀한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기타 여러 가지 서류 같은 EMR 뭐 접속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하죠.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이제 나머지 50개 병원에 대한 현장 점검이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어제 현장 점검했던 부분하고 오늘 나머지 100개 현장 점검, 나머지 이제 101번서부터 221번까지는 지자체에서 또 현장 점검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전 수련 기간에 대한 현장 점검을 마치면 저희가 예정된 대로 그 행정 절차, 이제 아마 처음에 <clears throat> 예고 발송이겠죠. 예고 발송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